어, 지금 베트남은 개발이 계속 한창이에요. 그 중에 이제 아파트가 좀 많은데, 아파트가 많은 이유로 들 수 있는 게 이제 은행 대출이 조금 쉬워서 그런 것 같아요. 쉽다고 하기는 뭐한데, 어, 우선은 이제 집값의 칠십 퍼센트를 보통 은행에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자금이 총 집값의 삼십 퍼센트만 있으면은 지금 집을 살 수 있거든요. 뭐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건설사에서 집을 좀 이제 많이 짓는 것 같아요. 뭐 그런데 다른 제도도 있거든요. 같은 집인데 이제 지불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집의 가격이 달라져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대금을 지불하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옵션이 뭐 한 삼 개월마다 뭐 한 십 퍼센트씩 지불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의 집값과 뭐 백 퍼센트를 한 번에 완납을 해서 집을 산다, 이렇게 했을 때 집값이 다르거든요. 같은 집인데 어떤 방법으로 지불을 하냐에 따라서 집값이 달라져요. 그 부분 건설사마다 그리고 뭐 어떤 프로젝트마다 이제 어떤 방법으로 이제 대금을 지불해야 되는지는 다 이제 정해져 있어요. 자기네 회사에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 업체한테 가서, 회사에 가서 한번 이제 확인을 해야 돼요. 어, 베트남도 이제 모델하우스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모델하우스 가서 실제로 이제 어떤 식으로 집을, 집이 지어질지 보고, 거기서 이제 가격도 한번 대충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방법으로 대금을 지불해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 다 알 수 있거든요. 우선은 베트남의 주택시장은, 아파트 시장은 이제 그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